안녕하세요, GIMISRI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너무 답답해서 야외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영상 소리가 잘 담기려나 모르겠네요. 만약에 잘 안 담기면 다시 찍어야 되는데. 음. 아무튼 제가 지금 오늘 삼월 칠일이에요. 그러니까 음, 십칠일날 저희가 갤럭시 Z 플립을 받아서 사용하기 시작했으니까 꽤 많이 사용했죠? 꽤 많이 사용했는데 지금까지의 장단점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기계를 일도 몰라요. 거의 그냥 액세서리라고 생각하면 되고, 사실상 저는 이제 핸드폰 이런 거를 아무리 뭐 기능이 좋아지고 해도 음, 빨라졌군, 사진이 잘 찍히는군, 좀 편리해졌군, 이 정도까지밖에 몰라요. 정말 기계를 잘 모르는 사람이 정-, 그냥 실생활에서 썼을 때 뭐가 좋고 나쁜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저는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어요. 사진과 영상. 그리고 제 유튜브를 보면 아시겠지만 어, 저는 블로그를 굉장히 오래 했고요. 음, 당연히 인스, 인스타그램도 하고 그러니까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영상까지 찍게 됐잖아요. 그래서 어, 원래는 제가 브이로그요 그 캐논인가에서 나오는 그 카메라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단종이기도 하고 어, 뭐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가격에 그런 값어치가 되지 않는다는 리뷰를 너무 많이 봐서 아, 이건 아니겠다 싶어서 그냥 어느 정도 내가 브이로그 같은 거에 적응이 될 때까지 그냥 카메라로 한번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보자 하고 시작을 했는데 음, 이게 나온 거예요. 오, 바로 이거다. 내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찍을 수 있겠다. 그리고 요새는 웬만한 카메라보다 뭐 디에스엘알 뭐 정말 좋은 쪽으로 가지 않는 이상은 웬만한 똑딱이 카메라보다는 핸드폰이 나은 거예요. 화질도 그렇고 활용도도 그렇고. 그래서 어, 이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샀어요. 샀는데 음, 일단은 일 세대다 보니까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했나 봐요. 제가 너무 좋았던 게 이렇게 Z플립은 이렇게 세워놓고 음, 찍을 수 있잖아요. 이게 정말 이렇게 그냥 세워놓고도 우리가 유튜브 같은 거 볼 수 있게 십육 대 구 이 가로로 딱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보이게 또 찍혀요. 근데 이게 정말 화질이 조금 많이 떨어지고, 특히 그냥 갤럭시 에스 텐을 제가 썼잖아요. 갤럭시 에스 텐을 쓴 것과 비교했을 때도 화질이 좀 많이 떨어진 느낌이에요. 저는 실제적으로 카메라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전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거 잘 비교할지도 모르고 모르는데 그냥 딱 체감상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느낌이 나고, 조금만 어두운 데 가도 노이즈가 많이 껴요. 그리고 그냥 전면 전면 후면 카메라도 제가 이제 영상을 업데이트를 하고 아무래도 여자니까 색감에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색감을 조금이라도 보정을 한다던가 하면 오히려 에스 텐이 화질이 훨씬 나을 정도로 이건 화질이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안녕. 지금 네모나게 해놓고 찍는데 아, 화질이 되게 별론 것 같아. 아깝다. 음, 지금 이렇게 그냥 세워놓고 찍는 거를 계속 해야 되나, 어쩔 수 없이 다시 삼각대로 가야 되나 지금 엄청 고민이 많습니다. 봄이다 진짜, 그치?
서울이야.
심지어 유에이치디 그거 있죠? 제일 좋은 거. 그걸로 찍어요. 그걸로 찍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그런 게 조금 아쉬웠고, 하지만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셀카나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 저는 감동이긴 합니다. 이게 너무 좋아요. 어, 사진상으로는 그렇고, 일단은 휴대, 휴대하기. 저는 핸드폰이 좀 어디에 넣거나 들고 다니기 항상 되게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되게 불편했는데, 그래서 옛날에도 작은 아이폰을 조금 선호하긴 했어요. 갤럭시 쪽은 조금 너무 크고, 그리고 노트 이쪽으로는 아예 가지도 못하고 너무 커서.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큰 화면에서 보고 쓸 수 있고, 딱 접어가지고 뭐 주머니라던가 아니면은 파우치 이런 데 싹 넣을 수 있으니까 너무 편리한 거예요. 그리고 저의 생각보다는 가벼웠어요. 이게 되게 저희 남편이 갤럭시 폴드 이렇게 열리는 거 있잖아요. 일 단 그걸 갖고 있어요. 그거는 저도 살까 사실 고민을 했었는데, 무게와 이렇게 길어가지고 어디 넣을 수 없다는 그런, 주머니 같은데 절대 넣을 수 없다는 그런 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냥 아 며칠 사용하는 거 보고 아 난 이건 아니다 싶어서 지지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그런 휴대용이라던가 너무 좋은 것 같고, 생각보다 너무 가볍고, 음, 그리고 저는 갤럭시 에스 텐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쓰는 거를 너무 복잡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때는 그런 거를 사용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조차 안 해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핸드폰으로 업무를 많이 해요. 업무를 많이 하는데 위에 뭔가를 띄워놓고 보면서 밑에 바로 한 화면 하나 더 띄워가지고 하는 그런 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저, 저 같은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굉장히 쓰기 편리하게 옆, 옆에 엣지 부분 있죠. 엣지 부분에서 바로 이렇게 옮길 수 있게 해줘가지고 저는 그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업무하기도 엄청 편리해졌고 휴대하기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직 신상이고 솔직히 말해서 너무 예뻐요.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저는 화면상에서 그냥 보고 어차피 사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그냥 사자 하고 간 거였거든요. 근데 실제 실물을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좀 되게 예쁜 컴팩트 파우, 파우더 같은 느낌도 나고 실제로 보는 사람마다 다 너무 예쁘다 그래요. 그리고 막 이렇게, 이렇게 딱 열었, 열었다가 탁 닫았을 때 그 제가 관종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우와 이거 새로 나온 건가 봐, 이거 진짜 예쁘다 이런 말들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어디 갈 때마다 실제로도 제가 예쁘니까 뭔가 이렇게 놓기에도 너무 예쁘고, 여자들은 그렇잖아요 좀 사실, 그쵸? 뭘 해도 예쁘면 좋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 일단 너무 좋고 그런 점이 아 간지가 나요. 솔직히 너무 간지가 나서 그것만으로도 만족을 합니다. 근데 뭐 그걸 떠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갤럭시가 갖고 있던 것들 다 장점 다 그대로 들어와 있고, 또 화면 분할해서도 쓸 수 있고, 저같이 영상이나 사진 많이 남기는 사람들은 이렇게 놓고 핸드폰 맨날 떨어지고 삼각대 언제 갖고 다녀요. 그리고 이렇게 각도 조절까지 싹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것까지 저는 아직까지는 너무 만족합니다. 제발 화질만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렇게 접어서 할 때도 이렇게 가로로, 제가 영상이니까 이렇게 참고자료를 남겨놓을게요. 이렇게 가로로 찍히게 되, 되게 하는 그런 게 생겼어요. 옛날에 제가 에스 텐 할 때는 그런 거 없었거든요. 어차피 이거는 그냥 세로로만 보여주고 가로로는 가로로만 보여주는데, 이렇게 세로로 놓고도 가로로 찍힐 수 있게 하는 그거예요. 제가 이런 걸 너무 몰라서 설명을 너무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첨부를 할게요. 그러면 <laughs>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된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조금 감동이긴 한데, 그 원래대로, 원래 카메라대로 사진이 찍히는 거는 유에이치디까지 찍혀요. 그래서 너무 좋았는데, 이렇게 그냥 세워놓고 가로로 찍히는 거는 아직까지는 음, 잘 좋은 화면으로, 그러니까 에이치디까지밖에 안 돼서 화질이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냥 볼 때는 별로 차이가 없는데 이게 컴퓨터 화면으로 이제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고 이거를 기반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음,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게 느껴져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뭐 이, 이거는 뭐 핸드폰이고 아직 일 세대고 하다 보니까 이 정도도 너무 충분하다고는 생각을 해요. 이 세대 땐 좀 더 좋아지겠죠? 저는 이거를 토대로 이 세대가 나오면 또 이걸로 갈 의향이 있습니다. 사실 그냥 빳빳하게 세워놓고 그냥 핸드폰다운 핸드폰에 질리고 있었던 차였거든요. 아무리 업그레이드가 되고 뭐 엄청 뭐 이번에 제가 에스 이십으로 가지 않은 이유도 화질은 항상 계속 좋아지는 건 느껴지는데, 그래 좋은 건 느껴지는데 뭐 똑같은 핸드폰 같다 라고 계속 느꼈거든요. 아, 그냥 조금 업그레이드된 핸드폰? 아, 내가 계속 주기적으로 이걸 바꿔서 얻는 기쁨이 별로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내가 어, 뭔가 기계를 바꿔서 새로운 걸 막 쓰고 이런 거에 대한 굉장히 기쁨이 <laughs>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만족이 됩니다. 이거를 기계적으로 뭐 엄청 발전된 기기를 이용하고 싶어서 사용하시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약간 외향적인 거 조금 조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음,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고 이런 분들은 만족을 하실 것 같고, 제가 처음에는 이건 여자들을 위한 폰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남자분들 검정하고 딱 이렇게 수트 딱 입으시고 여기 안에 싹 넣어가지고 가는 걸 제가 삼성 디지털 센터에서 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 아, 남자분들도 너무 간지나는구나 싶었어요. 활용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보면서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유튜브 화면도 꽉 이렇게 채워서 볼 수 있고, 사실 그냥 유튜브 화면을 보면 옆이 조금 남아요. 남는데 사실상 저는 별로 그게 신경 별로 안 쓰이고요. 이렇게 넓혀서 해도 뭐 잘리는 부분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거는 그냥 제대로 딱 꽉 차진 거에서 보셔야 되고, 저같이 그런 것까지 엄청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저희 남편 거는 양쪽에서 음, 음악이 나온다고 그래야 되나? 소리가 양쪽에서 나와요. 앞, 뒤. 그래서 굉장히 또 음악이, 이, 음악을 들었을 때 좀 풍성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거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뭐, 뭐, 제가 뭐 예술가도 아니고 뭐, 잘 그닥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살짝 차이가 있구나 정도? 불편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Z플립을 <laughs> 쓰는 게 너무너무 만족스럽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에 업그레이드 된 버전 이 탄이 나온다면 저는 무조건 또 구매할 거예요. 아무튼 저는 아직까지는 엄청 만족한다는 리뷰를 보내드리면서 음, 중간중간에 화질 같은 거 보여드리는 것도 첨부를 했으니까 한번 아, Z플립을 구매하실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저같이 약간 패션 이런 쪽에 예민하고 예쁜 거 좋아하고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가볍게 어디나 파우치 같은 데 톡톡 넣을 수 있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력 추천합니다. 그럼 뒤에 갤럭시 이번에 샀을 때 그 갤럭시 멤버십에서 무료로 카인드, 카인더퍼? 저는, 저는 사실 인터넷에서 본 브랜드긴 한데 제가 막 중점적으로 보는 브랜드가 아니라 지금 이름이 헷갈려요. 뒤에 첨부를 해드릴게요. 그 브랜드에서 파우치랑 그다음에 이 Z플립을 넣을 수 있는 약간 동전지갑 느낌 나는 거를 보내주셨는데 그건 신청하는 거였어요. 따로 신청을 해서 무료로 받았는데 그거 리뷰까지 언박싱하고 가지고 다니는 리뷰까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아직, 아직까지 좀 고민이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핸드폰 활용이 굉장히 많으시고 기능이 좋아야 된다, 화질도 엄청 좋아야 되고 나는 핸드폰으로 모든 업무를 다 한다 막 이러시는 분들은 에스 이십, 이십로 가시는 게 낫고요. 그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그렇고 사진도 많이 찍고 이렇게 막 하는 거 좋아하신다 그러시면 갤럭시 Z플립 너무너무 만족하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 다른 사람들처럼 막 이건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하는 리뷰가 아니라 그냥 누구나 정말 일을 잘 모르는 그냥 어 이건 이런 것 같아 저런 것 같아 라는 리뷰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저도 한번 리뷰를 찍어봤어요. 어, 정말 가볍게 어 이거 괜찮나? 나 이 정도면 되는데? 어 이런 리뷰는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전문 리뷰가 아니어서 너무 죄송하고요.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 이제 뜨겁다. 들어가야겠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빨리 코로나가 <laughs> 해결돼서 정말 날이 이렇게 좋아지는데 빨리 밖에 나가고 싶네요. 그럼 여러분 안녕.